지구온난화 등 기후변화와 사회적 문제의 해결책으로 숲의 공익적 기능이 중요해지고 있어. 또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중독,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교실 밖 교육의 대안으로 많은 사람들이 숲을 찾고 있지. 숲을 통해 유아, 청소년이 올바른 가치관을 기르도록 하는 것. 이게 바로 산림교육이야. 오늘은 산림교육에 대해서 알아보자. 산림교육이란 산림의 다양한 기능을 체험, 탐방, 학습함으로써 산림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도록 하는 교육이야. 산림을 지속적으로 활용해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거지. 숲 해설가와 함께하는 오감 활용 다양한 숲 프로그램, 유아숲 지도사와 숲에서 전인적 성장을 함께하는 유아숲 체험, 숲길 등산 지도사와 함께 안전하고 쾌적하게 즐기는 등산 또는 트레킹 등 산림교육 프로그램은 정말 무궁무진해. 또한 사회성 발달, 환경 감수성 증진에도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어. 이뿐만 아니라 유아에겐 학습 능력 향상과 자아개념 형성의 효과가 있고, 아동, 청소년에게는 신체 면역력 향상, 심리 안정, 우울증, 불안감 해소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졌지. 몸과 마음이 모두 튼튼해지는 산림교육. 궁금하지 않아? 친구들과 함께 숲으로 떠나보자.